역대상 칠 장과 팔 장 말씀 우리 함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자, 역대상 칠 장과 팔 장 이제 족보가 계속해서 이어져 나옵니다. 잇사갈, 베냐민, 납달리, 므낫세, 에브라임, 아셀 지파 자손들의 이제 기록들이 나오게 되지요. 이스라엘, 그러니까 북지파, 북이스라엘의 지파들이죠. 단과 스불론 지파의 자손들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수를 세는데 그 사람 수에 해당되는 기준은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이죠. 계속해서 이렇게 족보의 기록들이 이어지다 보니 조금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흐름과 또 메시지를 기대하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어가 보시겠습니다.
제칠 장. 잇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숩과 시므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웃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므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이만 이천육백 명이었더라. 웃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야요 이스라히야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댜와 요엘과 잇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삼만 육천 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잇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팔만 칠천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웃시와 웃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이천삼십사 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료에내와 오므리와 여레못과 아비야와 아나돗과 알레멧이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이만 이백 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한이요 빌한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히사알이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만 칠천이백 명이며 일의 아들은 숩빔과 훗빔이요 아헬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구니와 예셀과 살룸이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훗빔과 숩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들었더라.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들은 브단이니 이는 다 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므낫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겟은 이스홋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렛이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하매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이니 그가 아래 윗성 벳호론과 우센세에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한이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훗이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아란이요 서쪽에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므낫세 자손의 지계에 가까운 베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아낙과 그 주변 마을과 므깃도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잇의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스왓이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말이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므라와 베셀과 홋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브에라요 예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육천 명이었더라. 제팔 장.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앗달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반과 후람이라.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핫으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웃사와 아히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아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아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갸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둡과 엘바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멧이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히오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댜와 아랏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하는 다 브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댜와 므술람과 히스기와 헤벨과 이스므래와 이슬리야와 요밥은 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내와 실르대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므랏은 다 시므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디야와 이브드야와 브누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래와 스하랴와 아달랴와 야아레시야와 엘리야와 시그리는 다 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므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앗다를 낳고 여호앗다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난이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섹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백오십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네, 우리 함께 말씀 보셨는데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의 길을 걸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역대기서의 말씀은 역사적인 기록임과 동시에 믿음의 해석이 들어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 말씀을 기록한 의미가 있는 것이죠. 이 역대기서 기록 시기를 보면 당시 그 시대에 쓰여진 말씀이라기보다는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돌아온 그 후손들을 위해서 쓰여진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이제 가나안 땅 이스라엘로 돌아온 그 포로기 이후에 이 세대들에게 본인의 정체성을 알 수도 없고 내 조상이 누군지도 모르고 있는 그 상황 속에 이제 본인의 선조가 누군지, 그리고 어떤 믿음의 혈통을 이어왔는지, 그리고 내 뿌리가 어딘지, 이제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조상의 믿음과 살아온 전통을 깨닫고 믿음을 다시 돌아볼 수 있게 해주려고 이제 이 족보들을 계속 기록을 한 것이지요. 자, 그리고 또 이 말씀을 보면 역대기서는 남유다 왕을 중심으로 이제 쓰여진 말씀인데 북이스라엘 지파들의 기록도 잊지 않고 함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바벨론 포로기에서 돌아올 때 남유다 지파의 사람들과 더불어 북이스라엘 지파에 있었던 이들도 함께 돌아왔으니 이들의 기록들도 같이 기록을 해주면서 이제 뿌리를 찾아가게 주는 것이죠. 계속되는 이런 이름들의 기록을 보다 보면 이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뭐 이렇게 이름만 계속 나오고 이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 그냥 기록이겠거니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기록들을 보면 의미 없이 기록되어 있는 것들은 없습니다. 그 안에 의미가 있고 목적이 다 있는 것이죠. 족보의 이름을 가만히 보다 보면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름들을 기록한 것은 상처 입고 무너져 있는 백성들에게 나는 너희를 잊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꼭 그것을 이야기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예전이나 지금이나 너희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고 그 믿음의 전통과 그 선조들, 믿음의 혈통이 어떻게 이어져 왔는지를 주님은 알고 계신다. 그래서 그것을 기록으로 남겨주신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지요. 하나님은 사람을 숫자로 기억하는 게 아니라 각 사람 사람의 이름을 기억해 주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읽으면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또 오늘 우리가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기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기억해 주신다는 건 나는 너를 잊지 않고 있고 너를 지켜보고 있고 그의 삶의 자리 위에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를 다 아시고 인도하시며 함께하시는 주님, 그 주님이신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의 길로 우리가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또 말씀을 보다 보면 잇사갈, 베냐민, 아셀 지파의 후손들을 셀 때 특별하게 부르는 호칭 그리고 기준이 있습니다. 역대상 칠 장 사 절, 십일 절, 사십 절에 보면 그 사람을 셀 때의 기준을 이렇게 말합니다. 능히 출전할 만한 자. 그러니까 나가서 싸울 수 있을 만한 그 사람들이 수를 세는 데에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다른 지파들에는 이런 기준이 없는데 잇사갈, 베냐민, 아셀 지파에게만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이들을 향한 명예로운 호칭이기도 하고 싸움에 준비되어 있는 지파들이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도 영적인 싸움터로 나가는 성도들입니다. 그냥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영적인 싸움을 싸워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때 우리도 주님 앞에서 능히 출전할 만한 자라고 이렇게 칭찬을 받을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영적인 싸움터로 나갈 때 믿고 맡겨서 싸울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군사들, 그게 바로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보면 군복을 입었다고 그냥 군인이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우리의 이름에 성도라는 이름이 있다고 다 믿음의 사람으로 서는 것은 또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군사가 될까? 힘겨운 훈련도 견뎌야 되고 어려운 연습과 여러 많은 시간들이 지나오면서 군사로 거듭나게 되는 것처럼 우리도 믿음의 영적인 군사로 설 때 이와 같은 영적인 훈련과 또 체력이 뒷받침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바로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영적인 훈련에 대한 부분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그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순종의 근력이 붙고 또 믿음의 분량들이 쌓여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서 능히 출전할 만한 군사다 이렇게 설 수 있도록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삶의 모든 곳곳에서 주님과 함께 이어져 나가는 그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그리고 또 아셀 지파의 계보를 보다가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셀의 이 네 아들 중에 계보를 누가 이어가냐? 네 번째 막내 아들 브리아입니다. 보통은 장자가, 큰아들이 이 믿음을 이어가는데 넷째 아들이 이어가는 거지요. 브리아의 아들 헤벨의 가문을 통해 이 자손의 혈통을 이어갑니다. 여러 아들들이 있지만 기억되는 아들이 있고 잊혀지는 아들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 누가 기억이 되고 그 믿음의 혈통을 이어가나? 주님이 보시는 기준은 딱 하나라는 겁니다. 바로 믿음이죠. 믿음을 붙들고 있는 자를 주님은 기억하시고 그를 통해서 혈통을 이어가도록 주님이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믿음으로 서는 자 주님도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잊은 자는 하나님도 잊으신다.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은혜를 붙들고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바로 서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믿음의 혈통을 이어나가며 주님의 뜻 가운데로 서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